엠씨가 찬민가요?
어, 저는 용화 선배님과 함께 마일리지라는 무대를 했었습니다.
네, 마일리지에서 했던 노래도 한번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
군소리 안 하고 열심히 살다가 보면 차곡차곡 쌓이는 마일리지. 형아가 우유나라 쌈밥 먹으러 가자는데 누나 나 어쩌지? 네 누나 나 어쩌지? 네 누나 나 어쩌지?
군소리 안 하고 잔소리 다 받아주며 차곡차곡 쌓이는 마일리지. 용화가 안주나라 쌈합 먹으러 가자는데 여보 나 어쩌지?
오늘 내 마일리지 써도 되겠니? 한 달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날이니. 오늘 내 마일리지 내일부터 다시 네 품에서 차곡차곡 쌓을 테니.